베트남 도착이다. 잘 도착해서 바로 그랩을 잡은. 사람 되게 많다. 호텔로 이동. 오토바이 진짜 많아.
근데 우리 전기자전거 타는 것처럼 그랩바이크를 그냥 키우는 거 아니야?
응.
그래가지고
어, 동남아 진짜 덥다 근데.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하기엔 너무.
그냥 바로 집이야.
오. 그냥 방이군요?
난 화장실이 중요해가지고.
<laughs> 화장실부터 체크하러.
어, 너 좋아 좋아.
시내에 그 환전 달러로 바꿔와가지고 베트남 동으로 환전하러 갔다가 저녁 먹으러. 저녁이야? 지금 먹는 게 점심이야?
공공공일 삼육지
몇이야? 삼육지? 오토바이 진짜 많다. 오! 오! <laughs> 여보, 나 교통사고 베트남에서 나는 거 아니야?
홍다방이다. 이거 걸어도 되겠다.
어, 콩카페야. <laughs> 콩다방이 뭐야? <laughs> 너무 옛날 사람 같잖아. 콩다방, 콩다방. 다낭에서 봤던 그거랑 비슷한데? 그, 그거랑 비슷하지, 그때 봤던 거랑. 여기는 성당을 왜 이렇게 다. 아니네, 교회인가?
다 왔나?
어쩐 다 알록달록하게 짓는다. 어머, 다 왔나 봐. 어머, 어머. 여기!
완전 호캉스 느낌이다.
이거 완전 찐인데? 우와. 너무 신기하네. 어, 오늘.
들밖에 없어서 너무 좋다.
그니까 <laughs> 현지인밖에 없어.
어, 덤탱이 안 맞을 것 같아.
이제 베트남에 온 것 같아. 에어컨도 없어, 가게에. 되게 빨리 나온다. 이거 풀 진짜 많아.
Thank you. 어, 이거 소스 있잖아.
이거 근데 되게 실하다.
하얀 색깔 소스 뭐지? 응? 땅콩 소스인데?
우리의 여행을 위하여!
위하여.
나도 한번 따볼까? 너무 커. 근데 이거 레귤러 맞아? 왜 이렇게 커?
가위로 안 잘라주나?
아, 이게 칠리 소스구나.
음. 반찬 맛있어. 배불러 벌써. 와, 오토바이 진짜 많아.
엉망이다.
오늘 무슨 행사날인가 봐요. 사람 진짜 많아.
방탕시장 쪽으로 갈까?
이러고 방탄이 아니고 벤탄이야. 벤탄시장. 앉으래. 우와. 노상인데? 이 안에 들어있는데?
뭐. 참, 음, 맛있어.
꽤 맛있네. 근데 코코넛 맛은 아닌 것 같아.
음, 뭐 잘못 준 거.
뭐야 이거? 코코넛? 코코넛 맛대.
코코넛?
아, 사탕수수.
사탕수수.
아, 왠지 코코넛 맛이 아니네.
코코넛 아니야.
아, 근데 왜 이거 준 거야?
몰라, 코코넛처럼.
우리 코코, 우리 코코넛 달라. 엥, 이거 완전 실패다.
코코넛이야?
아니, 그냥 맹물이야.
원래 여기서 한번 먹어본 거지. 이제는 안 먹어야겠다 생각했잖아.
여기 완전 현지인 반미 맛집인가 봐요.
뭐하냐?
호텔에 반미랑 맥주랑 보관해두고 다시 나왔어요. 이대로 이 첫날 밤을 보내기 아쉬워서 콴 칠구라는 로컬 식당?
너 머리 감을 거지? 아, 감아야겠다, 여보. 여기 하도 그 공에 따라.
<laughs> 근데 나 얘기하는데, 얘기하는데 왜 자꾸 머리 얘기야?
네.
머리는 감지 당연히.
여기 arrived, arrived 저쪽에.
어쨌든 콴 칠구라는 <laughs> 아씨 진짜 콴 칠구라는 식당에 맥주를 마시러 갑니다. 아유 더워라. 콴 칠구. 와, 찐 로컬이다.
어, 야, 로켓 사람 병맥주 맛있겠다.
그러게. 짠. 맛있는데? 이거다. 이게 누구냐? 타이거보다 사이공이 맛있네.
찍어야 돼?
오징어 튀김.
음! 맛있다. 맥주 안주로 좋다.
여기까지.
아이, 다시 넣어?
당연하지.
아니야.
나 손 깨끗해.
아, 힘들어. 아우, 좀 누워보자. 음. 와, 진짜 크다. 밤이. <laughs> 슬리핑 버스 타러 아침부터 한 카페라는 곳에 왔어요.
네.
네. 맛있겠다.
아, Vietnam. 오케이. 처음, 처음.
아니요, 네 번째.
네 번.
응.
와우. Vietnamese, 베트남어진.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늦겠어! 망고 주스 사다가. 너무 여유로우시잖아. 네? 요거 타고 좀 가다가 슬리핑 버스로 갈아탄다고 하네요. 버스가 커. 침대가 있어서 그런지. 뭐 버스가 크지?
Oh, good morning.
슈즈?
Sure, like this.
아,
Sure.
아, thank you.
Okay, okay. One, I, I.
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옆에
짐 다 실었어?
일 층은 이렇게. 일 층도 똑같네. 그냥 진짜 일 층, 이 층이네. 베개도 있고 담요도 있고.
너 근데 청소 똑바로 안 하고. 얘는 사막투어를 도착하게 이십만 원, 무인도라는 거지.
응.
그리고 사십만 원.
응.
네.
아, 더 하나? 아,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thank you. 도착했어. 수영장이 바로 저기예요.
Thank you. 어, 향이 되게 어, 완전 건강한 맛인데?
일육사
쌀국수 먹으러 가자. 화장이 좀 진하게 된 것 같다. 화장실에서 해가지고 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였거든.
이 분밖에 안 걸리네. 차로.
걸어갈 걸 그랬어?
아니?
이거 너무 안 걷는 거 아니야? 와서? 이게 베트남이지. 호치민 너무 정신없었어, 그치? 어떻게 건너? 물로 건널까? 쌀국수 먹으러 가보자. 쌀국수가 뭐야? 맥주는 빨리 줘도 되는데.
왜 안 줘?
같이 주려고 하는 거 아닐까? 라씨랑?
아이, 술부터 줘야지.
<laughs>
그래, 술 또 먹지.
먹어보자.
마음에 든다.
응, 맛있는데?
짠을 해야 되는데, 짠.
되게 짭조름해, 이거.
이거 찰밥으로 하지? 원래 프라이드 라이스는 날라가는 밥으로 해야 되나?
응, 이거 먹고 먹어야 돼. 얘 너무 맛없는데?
하나 더 시킬까?
어?
또 불러볼래? Thank you. Shrimp 괜찮을라나?
응.
다 빠졌다.
내리자. 케밥 먹으러 가보자. 이거 한국인이지 않아? 역시. 무이네에서 못 만난 한국인 다 여기서 만나는 거. 빨리 나온다, 되게. 하나만 하길 잘했어. <laughs> 얼굴, 얼굴에 다 묻었어. 응, 완전 호.
궁금한가?
블루베리 맛. 되게 맛있어. <laughs> 끝했어. 아직 두 시도 안 됐는데 벌써 체크인 해도 된다고 메일이 와가지고 바로 체크인 하려고요. 타이밍 완전 좋다. 밥 먹고 딱 왔는데.